2020년 2월 9일 주일에 전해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당분간 주일 점심 식사는 가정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찬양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2월 12일 수요일 오전에는 호주에서 선교하시는 정화진 선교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2020년 비정교회 후원 신청을 받습니다. 가정 및 속회별로 2층 로비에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이 웨딩스쿨이 2월 15일부터 3주간 백세다 하우스에서 진행됩니다. 오늘까지 2층 로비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남지방회가 18일 화요일에 하늘꿈교회에서 있습니다. 각 부서 지방회 대표는 필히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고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비치된 손소독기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전도는 이성교구 1교구입니다. 1시 10분까지 교회 앞마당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평안하십시오.